아, 큰일났다. 안돼! 하지마! 하지마! 존나 병신 같네 진짜 이거는.
마무리.
와, 이게 뭐 말이 되냐? 지금 저 sectoid 몇 프로를 맞춘 거야 계속. 진짜 존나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이야 이거는. 이거 근데 그거 리퍼 rollback하고 그 사령관의 선택을 빼줄게. 아, 이거 스킬은 rollback 안 됐네. Shadow 자체는 rollback이 안 됐네. Shadow는 최신 버전이고 skill set은 옛날 버전은. <laughs> 일단 수류탄 던져봅시다. 장교 시체가 날아가서 이번 지구는 망했어요. 지금 장교 시체가 운없게 수류탄에 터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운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. 찾았다. 제발 제발 장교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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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교님! 기술자! 그 옆에 장교! 아이 씨발! 자, 여러분, 오늘은 엑스컴의 전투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약간 교육방송으로 초반을 좀 넘기도록 하죠. 일단은 엑스컴 롱워를 하시면요, 일단 전설을 누른 다음에 이거 아래 세 개의 옵션을 키면은 재밌습니다. 얘는 이게 보이잖아. 그러면은 얘도 얘가 보여. 근데 얘가 잠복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? 얘가 잠복을 하면은 얘를 안 쏘고 얘를 쏴. 그럼 누군가를 쏜다는 거는 똑같아. 그럼 뭐다? 이 위치는 경계를 해야 된다. 난 여기서 물러나지 않는다.
전투는 계속된다.
장전 해놓고. 근데 이 위치는 장교가 보이잖아. 그럼 얘는 그냥 장전 한번 하고 잠복하면 돼. 얘는 둘 다 보이잖아? 그럼 얘는 잠복이지.
Nice.
Boom, bam, pow.
<laughs> <laughs>
와 진짜 블리자드 퇴물쟁이들 인성 졸라 개터졌다.
헤이 헤이 벌레. 귀수벌레 컷. 오케이.
Do you feel regret in throwing away
와, 이 씨발 뭐야? 뭐야, 이 씨발!
Fire!
에라 모르겠다, 쏴! 못 참겠어. 생각을 하지 마. 아. 아니, 뭐하냐? 때릴 거야?